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
완전히 대비를 했어야 됐네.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거밖에 없었던 것 같다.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레벨업 해버려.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그냥 저질러 버려?
방금 들어와서 충전한다고 늦었는데 너무하네요.
<laughs> 아니, 두립, 두립 두립.
물 한 잔 마실래?
아니, 우리 사이에 그 정도도 못해줘? 안 맞고 다음 턴에도 정령 찾으면은 딱 깔끔하다. 오케이, 오뎀
잘하셨어요.
살게요.
계속 압박하시죠.
챔바라니까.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살게요. 챔바라니까. 이거 2렙 상점이야. 근데 내가 레벨업을 전 라운드에 안 했나? 이거 맞아주는 거 not bad. 어차피 데미지 똑같네. 똑같아도 상관없어. 오케이. 넵.
돌아오셨군요.
그렇지.
밖은 좀 어떤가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근데 필드 진짜 괜찮은데? 아, 정령이 이렇게 매턴, 그니까 챔바란데 필드가 전부 다 정령이야. 그냥 이것만으로 완전 게이드가 아닌가? 아, 좋은데요? 아, 이래도 되는 거야? 아, 좋았다.
쏟아버렸어.
아, 좋아요. 안 맞는 것만으로 너무 기쁘다, 이거. 헐, 미쳤다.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물 한 잔 마실래?
봐봐봐봐봐. 역시 공짜가 제일 맛있어. 와, 이거 뭐야? 나 이래도 되는 거야? 왜 이렇게 잘 나와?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와, 뭐 정령 쏟아져. 아니, 뭐 정령이 쏟아지는데? 청지기랑 야생불정령까지 그냥 다 사버릴까? 그때. 근데 청지기까지 사는 거 약간은 도박인 게 뭐냐면은 이 4페어 못 버리죠?
이대로 계속 가시죠.
그리고 야생불정령이랑 청지기 쓸 거지? 필드 꽉 차. 페어 안 풀리면은 뭐 못해요. 와, 근데 뭐야, 세네? 나 개잘 풀렸는데? 나보다 더 센 녀석이 있네?
이게 더 놀랍다 이 자식아. 이 싸움 뭐야? 오! 이게 난가? 아, 뭐야.
소질이 있으시군요.
지렸다.
물 한 잔 마실래?
와.
물 한 잔 마실래?
이거 reroll만 하는 것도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페어 풀어야 돼서 2원으로 reroll만 하는 거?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미쳤다 진짜. 와, 뭐냐고 이거! 레벨업을 안 한 거는 2원으로 레벨업 안 한 거는 일부러 안 한 거예요. 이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페어를 안 풀면은 필드가 락이라고. 아무것도 못 한다고.
와 내일 상결례는 못하겠다.
뿌. Good. 다른 것보다야 라그가 좋긴 하지. 정령 3개 중에는 라그가 꼴찌예요. 정령 3개 중에. Good. 첸바라의 로망이 이루어진다. 진짜로. 아니, 노미는 필요 없지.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이번 판은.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와! <laughs> 와! <laughs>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아, 나만 운 없어. 이게 안 나와?
핵스심, 키키으.
이 정도 기세면 솔직히 파티도 나오지 않을까? 업비용 얼마 줄였냐고요? 나 2렙에서 3렙 가는데 3원에 갔고 3렙에서 4렙 가는데 얼마에 갔지? 2원에 갔나? 그리고 3렙, 4렙에서 5렙 가는데 또 1원에 가고. 아, 이거 차를가? 아, 차를가? 아, 그런가? 너무 아깝지 않아? 찡지기. 그리고 이거 어차피 한 턴 쓰고 그러면은 버리게 될 텐데 이따가 한 턴 써도 되지 않을까? 오케이. 사형 하나만 내고 바로 레벨업 할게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올리고 안 나온 거 조금 아쉽다. 근데 이거 영원으로 레벨업 하고 싶은데 이게 신령에서 육성하수인을 와, 진짜 핵, 오.
세나리우스님께서
와, 나만 운 없어.
길.
와. 아, 근데 이게 육성하수인이 하나도 안 나오네. 이건 좀 아쉽긴 하다.
물 한 잔 마실래?
영능 때문에 하는 거 아니에요. 파티 황금이랑 녹바가 4개나 있어가지고 이거 페어 안 짚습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육성하수인들 찾아야 돼요.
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
시험에서 98점 맞고 우는 애 같다고? 나 그거 하니까 생각났는데 나 중학교 때 충격받은 적이 있거든요. 맨날 전교 1등 하는 애가 있었는데 거의 막 다 100점 맞고 막 이런 애였거든? 근데 어느 날 걔가 아니 도덕 1번 문제를 틀린 거야. 그 남들 그냥 무조건 다 맞추는 거, 공부 안 해도 다 맞출 수 있는 거, 도덕 1번 문제를 틀린 거야. 그래서 아, 너 이거 왜 틀렸어 하니까 걔가 나도 사람이야 사람 <laughs> 그러더라. 그때 진짜 걔 어이없었는데. 오? 아, 이거 진짜예요. 이거 진짜 팩트야. 야, 나도 그냥 이런 말투는 안 했는데 야, 나도 사람이야 막 이러더라고. 여자애였는데 일부러 틀린 것 같다고? 왜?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그런 애들의 심리는 뭔데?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아니 근데 필드에 이게 버리고 싶은 게 없는데? 솔직히 이거 버려야 되지 않나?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이거 먼저 볼게요. 이게 살아있는 판. 와, 이거 뭐 버려야 돼? 원래라면은 차를가를 버리겠는데 라그가 없어가지고 이것도 뭔가 버리기 아깝고 이것도 버리기 아깝고 이것도 버리기 아깝고. 그래, 이래 보자. 이래 보자. 이게 가장 미래를 보는 플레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고수를 확보했군요.
아! 오히려 좋아. 어? 설마 2판 1등 못하는 건 아니겠지? 아니겠죠? 좋아요. 여기까지는 당연하게 죽이는 거고. 어? 어?
어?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겁네요.
아, 이거 먼저네.
우리 자유.
어, 황금이다. 어? 아, 나 흉합체인 줄 알았는데 신령이구나. 오, 오히려 좋아. 이번 라운드까지. 이게 더 버프량 맞나? 그러네.
여긴 나의 영역이다.
얘가 스탯이 좋으니까. 불안은, 오! 이거는, 오! 독성. 아, 오! 일단 졌어. 괜찮아. 질 수 있어. 라그. 괜찮아요. 한번 져도 돼. 안철수 성대모사는 뭐 말하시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나중에 무조건 이겨요. 이거 다 도발 발려 있어가지고. 17댐. 오, 이렇게 세게 맞아? 좀 세게 맞긴 하네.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불안 버려야 되나? 버리기 싫다. 근데 버리는 게 맞겠다. 와, 불안 먹고 싶다.
우리 자유.
아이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설레네, 이거.
세나리우스님께서 당신에게 미소 짓길.
어? 이거 넘어갈게요. 돈 있었으면은 정지장은 했을 것 같은데 넘어갈게요. 이것도 넘어갈게요.
줄모는 못 참지. Cute. 주전자요? 주전자는 지금 별로 필요 없는걸? 흉합체에다 굳이 버프를 해줄 필요가 없어서. Cute. Cute. 가르버리고 불안이 낫지 않았을까요? 근데 불안으로 이득 보는 게 정지장이랑 폭풍인데 그거보다 그냥 전투 요원을 키우는 게 낫다고 생각했어요. 오, nice. Good. 사형. 아니 이제는 흉합체 합쳐줘도 그냥 스탯으로 다 찍어 놓을 수 있어가지고 아무것도 상관이 없어.
소질이 있으시군요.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버리고 하죠. 이거 16, 16 버프를 놓칠 수가 없어가지고 버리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야, 라그 드릴조 깨비 드릴조 깨비 드릴조. 이거는 88 버프 해야지. 4성부터는 사주는 게 좋은 것 같더라. 못 참지. 아, 근데 하면 계속 날 실망시키는데, 아, 왜 볼 때마다 설레지?
둘러보실 수 있게 의견.
계속 나를 실망시키는데 계속 볼 때마다 설레. 이게 참 신기하네. 좋다. Good. 라그. 아, 신나. 아, 이런 판이 제일 재밌어 그냥. 아, 멀록도 밴이고 얘 독성 날먹 준비할 것 같지도 않거든요. 나 어차피 천보독성 흉합체 2개나 있고 이건 천보녀 안 사요. 그냥 스탯으로 찍어 누를 거야. 가자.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나의 영역이다.
천보녀 안 사요.
세나리우스님께서 당신에게 미소 짓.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여기 있는 거 다 사고 그냥 끝내자. 흉합체 빼고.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어?
누가 작다는 거야?
누가 작다는 거야? 좋다. 아! 왜 나가, 왜? 아, 네가 이길 수도 있는 거잖아. 아, 이걸 나간다고? 아, 내가 실수로 팔 수도 있는 거잖아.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아, 이걸 실수로 안 팔 수도 있는 건데 이거를 나간다고? 아, <laughs> 개꼴 받네 이거 진짜로? 오, 48 데미지. 전장 최고 데미지. 그러네. 전부 다 육성이었네 나.